핸스크롤 게임에 익숙한 사람을 위한 난이도. 조금 어려운 도전을 원하는 사람을 위한 난이도. 비디오 게임에 익숙치 않은 사람들을 위한 난이도. 저는 게임을 시작하면 뭐라고 했죠? 항상 저는 매우 어려움을 합니다. 그렇구나. 안타깝지만 데려다주는 건 여기까지요. 미안하군. 도시에 더 이상 가까이 가는 건 너무 위험해. 음, 물론 자네 같은 여사... 사제야? 아, 사제구나. 문제될 것 없겠지만. 나뭇잎으로 싸우다니 상당히 힘-, 어? 나뭇잎으로 싸워? 단풍. 하지만 자네가 저주를 박아내... 박? 무슨 단어야 저거? 바다... 바, 밭이야, 바, 박이야, 뭐, 받아낼 거라고 믿네. 자네가 사는 땅까지 퍼지지 않겠는가? 이런 자네가 최선의 선택은 여왕 폐하를 뵙는 것이야. 여왕 폐하를 뵙는 게 우선이라네. 공중에서 한 번 더 뛰면 높이 올라갑니다. 어, 그렇지. 중독되었습니다. 뭐라고요? 처음부터 중독이 돼버려서? 기분이 묘한데? 종을 울리려면 게임을 저장하고 아이템을 회복 가능. 아니! 아니, 축복을 받잖아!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축복받는 곳이었잖아? 축복을 받았다. 적 뒤로 구르기. 아, 이런 식으로. 아, 야. 뭔가 소리가 좀, 어, 음, 어, 좀 그렇네요. 소리가. 오호! 이렇게도 가능하구나. 허! 어씨. 허! 어, 와, 어? 구르고! 어이씨, 미친. 어, 이거 어떻게 가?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진짜로? 뭔가 존나 재밌다, 이거. 때리는 거. 뿅! 기도를 드립니다. 아. 멋이야? 야, 잠깐만, 보스야? 뿅! 아. 아, 여길 때려야 되는구나.
이러기만 하면 되나? 빠세! 어, 야야야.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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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gasps> 싫어하세요? 나 한 대밖에 안 맞았어. <laughs> 연불 외워야 되나요? 님 꼬리가 참 멋지시네요. 그 구슬만 앞으로 안, 안 당기면 더 멋있을 것 같은데. 아이야, 씨. 아이야, 아이야, 아이야. 어, 예, 씨. 아이야, 아이야. 뒤로 가요, 뒤로. 제발. 화이팅! 어휴. 한 번 더. 그리고 화이팅. 아세, 아색이 때리나요? 어, 예. 어디로 올 생각이니? 어, 오지 마세요. 어, 아, 아, 한 번 더. 야, 나이스. 불, 응? 아니, 그건 좀 아니지 않을까? 아무리 그래도. 깼다.